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5장 1절부터 마지막 27절까지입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둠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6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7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 죽음에서 전쟁 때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내가 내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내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내 자손이 많아지며 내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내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맞지만 틀린 말입니다. 욥기 5장은 맞는 말도 상황에 따라 틀린 말이 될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이 그의 죄 때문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하나님의 징계요 심판이라고 주장합니다. 욥을 향한 엘리바스의 가르침은 그를 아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틀린 말을 가르치며 주장하는 것은 고난당하고 있는 욥을 향해 2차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엘리바스의 맞지만 틀린 말을 보며 잘못된 확신으로 인해 상대방에게 얼마나 큰 상처와 아픔을 줄 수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말은 잘 사용하면 축복이 될 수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폭력이 될 수 있음을 엘리바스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말의 동기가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틀린 말로 인해 누군가에게 큰 상처와 아픔이 남지 않도록 더욱더 말에 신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을 늘 기억하여 겸손하고 신중하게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자녀들에게 늘 물어보셨습니다. 겸손히 질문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을 잘 이해하고 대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말에 실수가 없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로 인해 누군가에게 상처와 아픔을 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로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보호할 수 있도록 축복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겸손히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지켜주시며 보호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